안녕하세요. 해그린TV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제주도 이렇게 제주촌 고기를 먹었어요. 근데 이게 참 맛있거든요. 근데 저희가 다 먹었는데 옆에서 돼지 껍데기를 드시는 거예요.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. 근데 옆에 또 잘생긴 남자분이 두 쪽을 줍니다. 구워서 콩가루에 콩콩 찍어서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. 이제 여기에 제가 아는 예쁘고 아리따운 여인분이 하나 있는데 샵 원장님이세요. 근데 너무 인스타나 페이스북을 참 잘하시는데 유튜버라니까 뭐 찍을 게 없대요. 그럼 페이스북하고 유튜브는 그 인스타는 뭐 올렸대요? 나 이해가 안 갑니다. 그래서 1분이라도 좋고 2분이라도 좋고 이거 찍어서 올리라고 지금 이거를 이렇게 평상의 어떤 일상의 브이로그도 올린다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지금 촬영을 하거든요. 자, 다 먹었습니다. 초토화합니다. 초토화합니다. 이 손은 아가씨 아니고 아가씨 같은 아줌마입니다. 그래서 그냥 아무것도 아닌 모든 일상이 유튜브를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촬영을 한번 해봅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. 여기 구독, 제가 처음으로 해그린이 구독 뭐 좋아요 눌러주세요 하는데 한번 말씀드립니다. 잊으신 거 없으시죠? 자, 잊지 마시고 구독, 좋아요, 댓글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이었습니다. 해그린TV였습니다.